할렐루야. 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자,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은요, 요한복음 이제 14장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말씀. 어제는 우리가 특별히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가장 축복된 일이라고 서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제 14장은 요한복음에서 크게 두 가지의 부분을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은 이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 가운데 오신 것 내용은, 즉 이제 하나님이 사람 안에 올 수 있는 길을 주님이 여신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이제 14장부터는 이제 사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그래서 이 하나님과 사람이 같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그런 길을 우리 주님이 여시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이렇게 오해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왜냐하면 요한복음 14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인간적인 관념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잘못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영적인 신성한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확실히 알아야 된다. 한번 우리 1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사실 요한복음 14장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곧 너희를 떠날 것이다. 내가 죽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염려하죠. 잠깐만 주님이 가신다고 말씀하는데 어디로 가시는지 왜 가시는지 제자들은 그 당시 분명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사실 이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아시고 또 항상 어디든지 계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신학적으로 그런 표현을 많이 하지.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이다. 그런데 뒤에 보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누굴? 나를 믿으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 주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이 바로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주제는 예수님이 잠깐만 내가 너희를 떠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주님이 떠나면 제자들에게 주님이 안 계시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무소부지하신 것처럼 항상 너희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나도 떠나지만 그렇지 않다. 나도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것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그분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게 돼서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러면서 2절에 말씀하죠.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이렇게 말. 내 아버지 집. 그럼 내 아버지 집이 무슨 뜻인가? 보통 우리가 나는 내 아버지, 아버지의 집 하면 보통 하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하늘, 하늘. 근데 아버지 집이 뭐 하늘이야. 내가 뭐 하늘에 간다. 이렇게 주님은 말하지 않았어요. 사실 우리 주님이 지금 떠나시는데 주님이 어디를 가시는가? 어디를 가시는가? 어디에 용유가? 내 아버지 집에 간다는 거야. 아버지 집에 간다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 집이 무엇인가? 이것은 나는 성경적으로 표현하면요. 아버지 집은 나는 요한복음 특별히 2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주님께서 이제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많은 장사하는 사람들이 강도의 도구를 만들어서 뭐 돈 바꾸고 물건 사고 팔고 막 이렇게 그런 모습을 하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시죠. 내 아버지 집이란 표현합니다. 내 아버지 집은 바로 기도하는 집입니다. 내 아버지 집이란 그런 표현을 성경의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 집이란 것은 사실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을 아버지 집이라고 말합니다. 왜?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 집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이게 하늘, 천당 이런 뜻을 어떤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니라 바로 아버지 집은 여기서 말할 때 하나님의 성전을 말하고 그 성전이 이 시대에는 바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쉽게 말하면 주님이 떠난 이유는 바로 아버지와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집을, 교회를 짓는 것, 지로 간다는 뜻입니다. 사실 이 뜻은 주님이 아버지의 집을 짓는다는 것은 뭐예요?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결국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실 아버지 집이라는 것은 소위 말하는 천당을 말하는 그런 하늘에 있는 집을 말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죽으면 하늘을 간다, 천당을 가서 영원히 살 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그것은 불교에 있는 그런 생각들도 많고요. 종교적인 생각입니다. 실제로 성경의 계시록 맨 끝에 보면 나는 새 하늘과 새 땅과 뭐가 있어요? 새 예루살렘이죠. 새 예루살렘. 그게 하나님의 집이에요. 근데 그 새 예루살렘 집이 어디로 내려와요?
이 땅으로 내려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이 땅에 하나님의 집이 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결국 우리를 다 구원시켜서 변화시켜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해서 이 땅에 새 하늘 새 땅 새롭게 조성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집을 완전히, 즉 하나님 여러분과 우리가 하나 되는 삶을 하나님과 살게 하는 그러한 목표를 갖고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결국 우리 주님이 가시는 목적지가 하늘에 있는 집, 천당이 아니라 뒤에 보면 우리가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어디에? 아버지께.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지금 가시는 곳이 어디예요? 아버지께 가는 거예요. 아버지. 그리고 결국 우리를 아버지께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이 사람 안에 오셨어요. 이제 우리도 누구한테 가요? 아버지께 가는 길을 주님이 열로 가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계속 죽음에 대한 부활에 대한 이야기. 우리 주님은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길을 여셨어요. 누구한테 갈 수 있는? 아버지께 갈 수 있는. 우리의 영원한 집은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아닌 우리의 영원한 집인 줄 믿습니다. 사실 그분이 계신 곳이 천국이고 그분이 계신 곳이 모든 곳인 줄 믿습니다. 그런 뜻으로 여기서 이제 말씀을 사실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아유, 하나님이 하늘에다가 집을 많이 짓고, 우리가 종종 그런 천국 간증 갔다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하늘에 가면 집들이 다 있고 자기가 살 집이 있고 무슨 거기가 하늘에 집을 져서 무하시게. 여러분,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한 집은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모든 통치와 다스림과 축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바로 하나님을 사람 안에 올 수 있도록 길을 여시고, 이제 우리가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는 직접 주님께 못 가죠. 아버지께. 왜? 우리는 죄가 있고 많은 허물도 있고 뭐 세상에 붙잡히고 육신이 있고 옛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문제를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해결하신 거예요. 그래서 비로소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이 열린 줄 믿습니다. 그런 뜻으로 그냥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그래서 여기서 내 아버지의 거할 곳이 많다. 거할 곳은 거처란 뜻입니다. 거처. 거처란 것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 안에는 우리 그리스도의 몸이, 여기 몸을 표현하면 여기 많은 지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아버지의 거할 지체가 많다. 그러니까 우리 실제로 우리 아버지의 집, 우리가 아버지의 집이 어디, 아버지 어디 계시는가? 바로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내 안에도 아버지가 하나님이 계시죠. 지금은 이미 부활하고 죽으시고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셨기 때문에 그분이 어디 계셔요? 내 안에 계시고 여러분 안에. 우리 주님은요, 바로 거할 곳이 많다는 것, 거처가 많다는 것은 바로 구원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 안에 하나님은 거할 수 있어요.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가 될 때 그분은 우리 안에 충만하게 나타나신다는.
그런 것을 우리가 소위 말하는 교회다. 그래서 그냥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충만함의 충만이다. 이런 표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집은 바로 우리의 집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 거하시는 곳도 바로 우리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는 뜻은 거처, 지체가 많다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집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뜻으로 말씀하고 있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간다는 것은 바로 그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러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모든 길을 열러 가신다는 그런 뜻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냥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간다. 그래서 이 모든 길을 열 것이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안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길을 갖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을 말씀하고 3절에 보면 다시 이렇게 3절 시작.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뭐 뒤에 보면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여러분, 우리 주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주님이 어디 가셨어요? 그 뒤에 그냥 16절 뒤에 쭉 보면 바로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다. 이런 말씀을 그냥 뒤에 쭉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어디 계세요? 우리 주님은 아버지 안에 계세요. 아버지는 바로 우리 주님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니까 나 있는 곳에 너희가 있고, 우리 나 있는 곳 주님이 어디 계시냐? 예수님이 어디 가셨어요? 우리 주님은 아버지 안에 가셨어요. 아버지께 가셨고 바로 아버지께로 우리를 이끌기 위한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3절에 다시 한번 보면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가서 너희를 위하여 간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뒤에 보니까 예배하면 내가 다시 와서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가고 다시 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떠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가시는 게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보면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그러니까 주님의 가심은 곧 주님의 우리에게 오심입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 주님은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그분은 성령으로 다시 우리한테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뒤에 보면 계속 성령에 대한 말씀을 계속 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떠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이제 가심은 곧 그분의 오심입니다. 바로 그것은 뭐예요? 그분이 바로 육신의 죽음을 통하여 그분은 부활하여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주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님의 가심은 곧 주님의 오심입니다. 어떻게 오셨냐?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그분은 성령으로 오셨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 이야기를 많이 하죠. 성령 하나님에 대한 성령을 호흡하고 받아들이고 성령 충만하고, 바로 그것이 곧 뭐예요? 우리 주님이고 아버지의 실제인 줄 믿습니다. 그런 뜻으로 말씀합니다. 그래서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로 내게 영접하여, 그 영접, 내게로 영접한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아버지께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뒤에 그냥 요한복음 우리가 잘 아는, 그래서 그냥 도마가 말을 하죠. 도마가 이 말씀을 제자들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때 그냥 그 당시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좀 자세하게 물어보면 되는데 자세히 잘 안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이렇게 헷갈리는데 그 당시 한번 자세하게 물어봤으면 예수님이 설명을 잘해줬을 텐데 그냥 도마는 이렇게만 물어보죠. 5절 한번 읽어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4절부터 보니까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렇게 말해요. 주님께서 내가 그냥 간다고 말씀하니까 잠깐만 주님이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가 알 것이다. 그러니까 도마는 제자들은 모르는 거예요. 주님이 잠깐만 간다는데 우리 주님은 사실 아버지께로 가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아버지께 갔다가 바로 그분은 바로 성령으로 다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아버지 안으로 다 이끌어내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냥 그러니까 도마가 이제 말하죠. 5절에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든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니까? 이렇게 솔직하게 물어봐요. 주님 어디 가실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설명을 해줘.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께 가는 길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아버지께 가는 길이 바로 예수고 그게 길이고 바로 우리가 어떤 길을 가려면 그 길에 실제가 진짜 진짜 길이 있어야 돼요. 그 실제란 단어가 진리고 실제가 있으면 진짜 진짜 이게 살아있으려면 생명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뜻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로 내가 곧 길이고 내가 진짜 실제고 글로 가는 실제의 길이고 내가 바로 아버지께 갈 수 있는 참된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예수 믿으면 천국 가서 천국 갔다 오셨다, 우리가 천국의 집을 예비했다 이런 뜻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이제 다 하나님 아버지 안으로 이끄는 게 하나님 뜻이다. 결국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안에 들어가고 하나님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가 사실 하나 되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과 성경에서 말하는 계시의 구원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주 놀라운 분이십니다. 그냥 뭐 하늘에 집을 짓고 애들처럼 잘 먹고 잘 살아 이런 뜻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은 바로 우리와 한 영으로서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를 나타내기를 원하신다. 이런 뜻으로 말씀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번쯤은 여러분들도 아, 내가 절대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왜? 바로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곧 그러니 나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한 것은 그분의 무소부재하니까 그분은 우리를 절대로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분의 가심은 그분의 곧 성령으로 다시 오심을 의미하고 우리가 가는 길이 어디가? 우리는 아버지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 뭐 그 아버지 안이 곧 천국이에요, 여러분. 어떤 장소를 정해놓고 이런 뜻이 아니라 우리는 그런 세상에 사니까 이런 그런 개념이 있지만 바로 아버지가 계신 그곳이 천국이고 그것이 모든 것이 있는 것이고 그것이 통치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까 다시 결론적으로 쉽게 말하면 바로 주님인 먼저 이 땅에 오심은 바로 하나님을 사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길을 여줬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 육신 안으로 오신 거예요. 그 뜻이 우리가 성육신, 이게 무슨 뜻인가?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됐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나님이 사람 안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두 번째 문제는 뭐예요? 이제 사람도 하나님 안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야 돼요. 근데 사람은 죄라는 문제, 세상이나 문제, 옛사람 타락한 많은 문제가 갖고 있어요. 이 문제로 하나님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그 길을 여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가 이제 떠난다는 뜻이에요. 내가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이제 사람도 어디 안에? 하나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누구한테? 아버지께 갈 수 있는 길이 들어와요. 여러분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아버지 안에. 또 주님이 요한복음 16장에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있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을 어떻게? 성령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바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그분은 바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반복적으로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것을 알 것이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과 하나됨을 느끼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인식하고 느끼고 체험한다면 여러분들은 모든 일에 자유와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주님은 바로 이 길을 열기 위해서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라는 것은 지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많은 거할 지체를 갖고 있어요. 바로 왜? 여러분들이 다 구원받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거할 거, 여러분 안에도 계시고 내 안에도 계시고 또 권사님 안에도 계시고 거할 것이 많다는 거예요. 그냥 그런 모든 거하는 우리 지체들이 하나가 될 때 그것이 완전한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다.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이고 그것이 참된 최고의 축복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신성과 모든 것을 우리가 누리는 놀란 축복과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다. 이것은 아버지는 뭐 천당을 말하는, 그냥 천당이라는 단어도 성경에는 없죠. 뭐 하늘의 집, 천당은 뭐예요? 하늘의 집 이런 뜻이에요. 하늘의 집, 천당, 하늘에 있는 집. 근데 뭐 하늘이 어떤 하늘, 뭐랄까 하늘 보좌도 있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결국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하나님의 집을 짓고 우리와 함께 영원한 누림을 갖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이 땅은 축복된 땅입니다. 다만 이제 오염되고 많이 더러워지고 부패해지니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청소를 하기 때문에 새 땅이 됩니다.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 그러나 새 예루살렘이 이 땅에 임하는 것이 성경적인 하나님의 가르침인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천국 가는 거, 하늘나라 가는 거, 천당 가는 걸 좋아하지 마시고 이 땅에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누리셔야 돼요. 믿으시면 아멘. 여기서 서로 또 사랑하고 교제하고 서로 섬기면서 믿음 안에서 행복한 믿음의 삶을 살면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거기서 신과 능력과 축복이, 그럴 가운데 우리는 계속 영적으로 변화되고 결국 주님이 다시 오심을 통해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이런 뜻으로 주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 말씀합니다. 이제 주님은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오셨어요. 결국 우리는 지금 다 주님 안에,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왜 떠나시는 이유를 깨닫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가시면 곧 성령으로 다시 오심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근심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주님이 우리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게 하옵소서. 이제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처럼 우리 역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어떤 환경도 두려워하지 말고 그 믿음으로 모든 일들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누리게 도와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예수님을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